자, 여기 영금정인데요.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오징어 한 마리가, 예, 지금 여기 죽은 게 있습니다. 제가 뜰채로 숭어를 잡으려 하다가 숭어는 못 잡고요. 여기 오징어를 한 마리 발견했습니다. 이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예, 아주 싱싱하네요. 제가 요 숭어를, 아니 숭어가 아니고 숭어 쫓아다니다가 숭어란 이제 말이 이제 입에 밴 것 같습니다. 자, 요걸 잘 싱싱하니까 제가 잘 씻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카메라 설치를 잘 하고요. 오, 내장을 따내고, 예, 내장을 이렇게 따내겠습니다. 그리고 배를 갈라서 예, 내장을 이렇게 따내겠습니다. 자, 물에 있어서 그런지, 네, 싱싱하네요. 자, 깨끗하게 씻었습니다. 씻었는데 껍질이 벗겨지네요. 껍질을 벗겨서, 예, 마음이 급하네요. <laughs> 빨리 먹으려고 마음이 급하네요. 요거를 벗겨서 입의 감각으로 먹어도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, 예, 감각을 보겠습니다.
던지겠습니다. 이거 정리해야 됩니다. 아, 지금 정리해야 됩니다.
자, 일단은, 예, 깨끗이 씻었습니다. 씻어서 입 안의 감각으로 싱싱한지 안 싱싱한지 먹어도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 먹어서 삼켰습니다. 먹어도 될 거는 같습니다.
자, 오징어는 이 길이 부분이 맛있습니다. 맛있네요. <laughs> 자, 바다에 떠 있는 오징어가 한 마리 죽어 있어서, 예, 입 안에서 감각으로 먹어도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 판단을 해서 지금 먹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다리 부분이 이렇게 남았는데요. 이것도 눈은 뜯어내고 깨끗하게 씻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또 여기 오징어는 이 다리 있는 부분이 오도독 오도독, 예, 맛있습니다. 아우, 모래가 꼈습니다. 머리가 껴 있고요. 이 부분을 뜯어내고, 예, 이게 이 부분입니다. 그리고 모래가 붙은 걸 훑어내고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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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이걸 여기다 던졌어. 자, 요걸로 이렇게 물을, 짠 소금물을 훑어내다가 떨궈뜨렸습니다. 자, 조금 짭짤한데 괜찮습니다. 먹을만합니다. 이제 또 뭐 주워 먹을 게 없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거지가 아닙니다. <laughs> 거지가 아니고요. 그냥 먹을만 하니까 주워 먹는 겁니다. 한번 또 주워 먹을 게 있나 없나 주위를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아까 못 잡은 그 숭어놈을 요, 네, 뜰채로 잡았습니다. 카메라를 켜고는 못 잡고 카메라를 끄니까 잡게 되네요. 아, 요놈. 자, 반갑다 이놈아. 아이고. <laughs> 자, 오징어를 한 마리 잡아먹고 나서 숭어를 잡았습니다. 자, 이거 숭어도 어떻게 먹어야 되는데 비늘을 따고 어떻게 해야 먹을 수가 있는데 한번 먹어볼까요? 자, 일단은 도망가지 못하게 여기다 놔두고 다른 놈을 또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이면 다른 놈이 어디 보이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